안녕하세요. 오늘은 메카망고. 저는 메카망고로 왔습니다. 나 오늘 무조건 키리코 해야 돼.
금지할 영웅을 고르세요.
왜냐면 제가 스킨을 샀거든요. 나 자랑하고 싶어. 그래, 우리 야타랑 키리코 할 거니까 우리 일단 솜브라를 밴하자, 야타야. 팀원이 하고 싶대. 우리 솜브라 하고 싶은 사람이 있구나. <laughs> 미안해. 근데 왜 자기가 그 솜브라를 하지? 나 둠피도 싫긴 한데. 자리야? 알겠어. 자리야? 프레야? 뭐, 마우가? 알았어. 내가 같이 힘을 실어줄게. 메카망고로 가. 우리 솜브라 밴당했네. 일부러 솜브라 안 해줬는데.
사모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괜찮아. 딴 건 잘할 수 있잖아. 자, 오늘 예쁜 키리코 간다. 너무 예뻐요. 하시모토. 이 스킨으로 처음 해보는 판이라서 이번 판 이기면 스킨빨임. 굉장히 기대가 됨. 근데 제가 오버워치를 한 일주일 넘게 안 했거든요, 지금?
내 길은 내 손으로 찾겠어.
그리고 첫 판이거든요? 진짜 이래도 이기면 스킨빨. 아, 뭐 이라 안 해? 아, 그럼 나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해줘야겠다, 우리. 왜 쳐다봐, 창문아? 얘 시선, 왜 그래? 왜 나 쳐다봐, 이렇게. 얘 진짜 이상하다. 내 스킨 예뻐가지고 쳐다보는구나, 너.
1라운드 거점을
아무 말 없이 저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<laughs> 되게 이상하다. 왜 그래, 왜 그래, 얘는 또 왜 이러고 있어. 자, 상대팀 조합해봅시다.
멍청이들을
윈스턴이네요. 시메가 있네요. 그거 옆에 거 깨봐. 나 견제해. 걱정하지 마. 여기 얘들 2층 포탑 있거든? 포탑 깨봐. 한 대 남았어. 그렇지. 저거 틀비 잡아. 잠깐 눈을 뗐더니 녹아버렸당. 겐지, 나는 너가 할 수 있을 줄 알았당. 왜 나한테 이래? 우리 둠피 너무 거기 혼잔데?
大丈夫?
다이조브? 내가 저걸 잡을 수 없을까? 어우, 내가 죽게 생겼다.
나도 일로 와서 같이 우리 팀에 힘을 실어줘. 같이 힘을 실어줘. 야, 얘가 원숭이 뚱땡이 죽여. 오케이. 얌. 막타 너무 맛있고. 별거 안 했는데 또 이겼네. 야. 나 경쟁전 계속 지면 나 또 스타디움으로 간다. 나 이거 이기게 해줘라. 궁극기 충전용이 알았어. 죽어, 죽어, 죽어. 오, 머리 안 돼.
여기 한 놈 있어요.
오, 맛있어. 아, 아파. 머리 안 돼. 나 살려줄 사람! 살려줘. 너무 고맙고, 너무 고맙고. 야, 개감동이다.
제게 와서 치유받으세요.
겐지.
좋았어요.
나 정화가 없어. 미안. 나 와서 정화 써주려 하는데 정화가 없었어.
여기 한 놈 있어요.
그렇지, 내가 견제해줄게. 가게 안 타죠? 우리는 힐도 필 장난 아니야. 뭐야 얘. 맛있게 두 대 때려주고. 저거 못 잡냐? 그치, 잡아주시고. 나 궁 안 쓸게. 어디 어디 뒤에. 오, 뛴 거 어딨어? 겐지, 겐지. 치료해주러 왔다. 겐지 다 같이 잡으세요. 그렇지. 모이라 씨가 맛있게 잡아주셨고요. 나 여우를 입다. 우리 궁이 많아서 한 번에 다 쓸 수도 있겠다. 근데 원숭이도 궁 있을 만한데? 원숭이 궁 썼지? 그냥 맛있게 때려. 얘 그냥 둔피 때문에 얘 지금 케어 안 돼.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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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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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오! 아, 졌다 이거. 아, 졌다. 아, 다 했는데. 궁 다 썼냐 우리? 까비. 그냥 끝내려고 궁 썼는데 안 됐네? 쟤네도 궁이 있을 수가 있어요. 아직 비비고 있네 우리 둔피가?
포기하지 않아. 좋았어요.
아, 둔피 제발. 아! 마지막까지 열심히 비비긴 했어 우리 둔피가. 계속 계속. 너 전기가 이렇게 멀리까지 해.
균형을 찾아드리죠.
하나에 던져주고 거슬리게. 궁 다시 채워.
민나 발견.
민나 미치베이크. 그냥 무조건 맞죠? 뭐가 포탑이 짜증나게 해. 저 포탑이 미쳤네? 제가 포탑만 살리고 있네?
잘 믿으세요.
제가 포탑만 고치고 있구나. 내가 깨졌어. 걱정하지 마. 오, 살리려 그랬는데. 나를 견제해봤자야. 너는 나만 견제하면 되니?
적을 발견했어요.
쑥메! 이 톨비가 굉장히 건방집니다. 아주 나만 노려. 못된 친구야. 나쁘지 않아요? 내 명중률은 7%지만? 치명타 명중률? <laughs> 7%의 그건 나쁘지 않아.
놈들은 영문도 모르고 당할 거야.
<laughs> 겐지 좀 빼라 하 이러는데. 왜? 우리 겐지 17킬인데 뭐가 조금 문제가 있었나? 나는 앞에 잘 못 봤어. 뭔가 잘 안 풀렸나 봐요. 3, 2, 1. <laughs> 너가 다 잡으니까 내가 잡을 게 없잖아. <laughs> 아, 그런 거였어? 난 또 잘하고 있는 겐지한테 <laughs> 왜 그러나 했잖아. 왜 그래, 미안. 오, 진짜 꼈어. 그러지 마. 우리 애들한테 그러지 마. 제발 그러지 마. 나 힘들어. 그러지 마. 나 거점 먹어. 그러지 마, 다들. 나 여기서 이건 할게. 신고. 나 거점 혼자 먹고 있어. 그러지 마. 앞에서 넷이 다 해, 무슨. 나도 이제 앞에 좀 가게 해줘. 얘들 야타 있나봐.
자연으로부터 힘을.
이러지 마! 이러지 마! 망할. 왜 들어갔다 빠지는 거 좋은데? 나 힐만 주면 안 돼, 이거. 이러면 내가 키리코 하는 이유가 없어. 오, 구슬이 아주 날카로워요. 매트리스 그냥 계속 쏴버려. 그냥 매트리스 없어지게 그냥. 나한테 부조화를? Hi! 그냥 계속 같이 때려줘 그냥.
발견.
쟤 토르비욘 또 저 끝에서 저러고 있네. 얘들아, 디바 들어왔다? 여기 깔았어.
적을 발견했어요.
여기 깔았어! 겐지 살려야 얘 미친 거 봐. 저기 안에 숨어서 저러고 있잖아. 안 나오고. 나도 벤처 때리고 싶은데 안 보여. 교묘한 각이야 나한테. 여기 그냥 흘려 가버린 것 같기도 하고. 라인을 꺼냈어? 용왕. 그래서 잘렸다 모이라. 이게 뭐야? 일로 와. 얘 좀 잡아. 잡았어요. 바로 도망. 아, 정아! 아, 숨고. 그렇지! 우리 모이라가 궁 써주고. 그냥 무조건 때려. 오, 미안, 미안. 나도 힐 줘야지. 그렇지. 와, 우리 모이라가 나 진짜 구해줬어. 너무 감사해. <laughs> 네, 인사 받았지, 창문아? 아, 난 근데 사실 별거 안 했는데 우리 팀이 이번 판 다 해줬네. 맛있었다. 우리 겐지가 고수입니다. 와! 와, 피를. 응. 야, 무슨 근데 이렇게 쉽게 다 이기지? 아무튼, 냥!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 무서워 죽겠습니다. 전판에 정치를 세게 당해가지고 너무 무서워요. 기가 확 죽어있어요, 지금. 아나 솜브라 자리야? 야, 우리 팀이 둠피한다는데. 그래. 둠 노벤. 그래, 둠피 하고 싶대잖아. <laughs> 풀어달래. 아, 우리 딜러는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. 둠피가 밴을 많이 당하더라고요. 아, 결국 둠피 밴 당했습니다. 상대팀에서 둠피를 많이 밴했나봐. 생각해보니까 우리 팀 이름이 아나플레이야. <laughs> 근데 아나를 밴했어. 미안해. 누가 나갔네? 안 들어오니? 들어오네.
내 길은 내 손으로 찾겠어.
우리 둔피 유저랑 아나 유저인데 둘 다 밴당해서 괜찮으려나 몰라?
항상 뒤를 조심하세요. 녀석들이 뭘 시도할지 몰라요.
근데 우리 힐러가 좀 없는 것 같지? 어, 맞다. 릴리아리? 응. 딜러가 하나가 어디 갔을까? 그래도 착합니다. 둔피를 밴당하지만 우리 운 좋은 호랑이 별말 안 해요. 착한 친구예요. 나한테 왜 그래? 나로 연습하는 거구나. 출발. 오리사네요.
자연으로부터 힘을.
응, 힐 줄갱. 힐 줄게. 오. 힐 줄갱.
바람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주죠. 제가 함께할게요.
어어. 잘못 던졌어요.
적을 발견했어요.
힐 좀 줄게요.
별일 없죠? 바람을 따라서.
그래, 아나도 없는데 로드호그를 해봐.
별일 없죠?
왜 이렇게 힐이 많이 안 들어가지?
적 발견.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. 여기 한 놈 있어요.
2층을 우리가 2층을 먹을 방법이 2층을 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와, 오리사 맛있겠다.
난 그리 쉽게 포기하지 않아. 이제 살아있어.
오, 기다려봐. 그만 맞아봐. 그렇지. 이제 진투 가자. 포탑에 맞고 계신데요? 포탑에 맞고 계신 거 아시죠? 님들 뒤에 포탑 맞았던 거 아시죠? 아, 신기해. 근데 어떻게 밀었어? 오! 그래, 힐러 없다. 우리 힐러들 화물 밀고 있다.
우와! 아, 저기서 자꾸 저렇게 핑핑핑 날리는 거야. 너무 얄밉다. 잠깐 내밀었다가 맞아버렸네.
상처를 핥았으니 다시 가볼까요?
난 빨리 갈 수 있어. 괜찮아. 나 순보 한 번만.
제가 함께할게요. 적을 발견했어요.
저기 정크토르인데 뭐 이렇게 정신이 없냐? 아, 정크토르라 정신이 없나? Oh my god. 깨졌어. 깨졌어. 개간지.
저쪽이에요. 전방에
그만 따해보자.
고마워요.
<laughs> 또 시작해봐. 이번 판도
맞아.
힐 정치당하네요.
적 발견. 영웅 모두의 길을
우리 그래, 일로와.
적을 발견했어요.
힐 주고.
적 발견.
제발.
여기 한 놈 있어요. 치료해줘서 고마워요.
우리 아나 플레이어. 우리 비빌 수 있을까?
마지막까지 공격을 멈추지 마세요.
<laughs> 야, 앞으로 나오시지. 대놓고 끊기면 어떡해. 와, 쟤는 방벽 있어. 마법으로 녹여버려. 아씨. 와, 밀었다. <laughs> 대박. 아, 내가 죽으면 안 됐는데. 뭐 그냥 저렇게 한 걸 죽은 거야? 뭐야?
다시 시작해보자고요.
잘하고 있어. 운 좋은 호랑이. 좋아, 화물 밀어.
화물을 옮겨요.
그거야? 그렇지. 치유 받으시고요. <laughs> 우리 아나 플레이어 피곤해요 지금.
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.
나 신구 두 개 찼다. 뭐야, 키리코 뒤에서 쿠나이 날리는 소리 나지? 아, 이 좁은 데서 계속 그거 하니까. 그렇지, 또 깨주고. 무슨 폭탄 두 번째 깨지냐?
그렇지?
기다려요. 여기 한 놈 있어요.
나도 살려줘.
영웅,
아니야!
적 발견. 옥스네사마, 민나오 미치베이트.
저거 살려야 돼, 탱커.
이에요.
탱커 어떻게 살려? <laughs> 진짜 힘들어. 아! 뽕이었어, 쟤? 아, 뽕이 아닌데 왜 이렇게 빨개? 와, 궁 진짜 맛있게 썼다, 이거.
이거 재밌네.
나 딜도 못 넣고 이게 뭐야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근데 뭐 어떻게든 꾸역꾸역 민다잉. 야, 우리 일리아리 0데스야. 고수구나, 너가. 나는 그냥 딜러리다.
야, 바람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주죠.
많이를 넣었어, 쟤는. 야, 진짜. 야, 힐 주기 진짜 힘들다.
거머레 민어버섯.
나도 이렇게 중간중간 던져서 쿠나이를 던져야 돼. 그렇지. 얘들아, 그리고 개필 땐 숨는 거야. 바빌 왔다. 자, 개필 땐 좀 숨는 습관. 그렇지. 앞으로 나오시지는 우리도 지금 계속 끊기고 있지만.
적을 발견했어요.
그치. 우리 사 죽었으면 괜찮아. 밀었어. 나이스.
안녕.
안녕. 아, 이번 판은 아니 이번에 수비 때는 쿤나이 좀 던져야겠어. 나 아무래도 안 되겠어. 하도 힐 정치를 당했더니 갑자기 계속 힐만 넣게 돼요. 쿠나이 던질 그게 안 나. 용기가 안 나. 아, 나 무서워가지고 진짜. 봐봐, 저기는 힐과 딜의 분배가 좋잖아요. 우리는 나만 힐만 주구장창 주고 딜을 안 넣고 있습니다. 이러면 안 됩니다. 분발하십시오. 스스로 피드백.
내 길은 내 손으로 찾겠어.
잘해보자.
놈들이 자초한 일이에요. 본때를 보여주자고요.
놀라게 하지 마. 갑자기 나타나면 깜짝 놀라잖아.
깜짝 놀라잖아.
미안, 다신 그럴 일 없을 거야. 까꿍.
뭐야? 새로운 대사 나왔나? 까꿍! 이러고 처음 들어보는데.
태양석 좀 깔아주세요. 우리 뚱땡이 피가 너무 커요. 아, 피통이 진짜 크네. 225? 뭔가 내 체력이 작아진 것 같기도. 250 아니었나? 너프 당했나?
부드러운 비처럼.
또 어디 사네요? 오, 얘 좀 봐. 아프다, 쟤네. 한조가 있어, 얘들아. 머리 한 방이야. 조심해.
햇살처럼 따스하죠?
조심들 하세요.
적을 발견했어요.
그렇지, 옆에 나와서 힐 받으시고요. 거기 갇혀있으면 탱커도 힐이 안 돼서. 그렇지, 나 일로 빠져주고. 이런 우리 딜러도 힐이 안 되는데 거기 태양석 있으니까 괜찮겠지? 태양석 옮겨버렸네. 오, 키리코가 쿠나이를 던져? 우리 그게 일라리가 잡아줄 겁니다. 도망갔어요. 우리 일라리가 견제하니까. 그치? 빠져주시고
여기 한 놈 있어요.
다시 2층 올라갈까?
제가 함께 할게요.
나도?
잘 믿으세요.
그치, 살려줘야 되고 침착하게 우리 이제 각 벌리면서. 오, 머리 한 대 맛있게 맞춰주고. 아! 아! 큰일 났다. 나 머리 맞았어. 아! 뽀록 아니야?
에이, 할 수 있어요.
아니야, 너 잘했어, 한조야. 안돼! 우리 팀 잘해주고 있는데. 오리사 궁 때문에. 저기, 여기에만 합류하자. 여기에만.
부드러운 비처럼.
제발 우리 탱커 일로와.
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!
제발. 제발 살아봐. 그렇지. Nice, nice, nice 궁이야.
행복한 느낌이야.
와, 나이스. 솔저 궁 나왔을 때 잘 그거 했어. 잘 했어, 우리 탱커가.
저쪽이에요.
나도 쿠나이를 계속 던져주면서 우리 애들 살려주고. 잘 살아남았다.
저쪽이에요.
왜?
저쪽이에요.
무슨 일 있어?
적 발견.
이거 죽으면 안 돼. 제가 오리사가 엄청 그거 잘 맞춰요. 창을.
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.
우리 힐량 봐. 앞으로 나오시지 괜찮아? 그렇지, 착하게 우리 잘 와가지고 힐 받네. 야, 뭐야, 왜 갑자기 잘해? 야, 우리 일란이 왜 이렇게 잘하냐? 아직도 0death네? 어떻게 저렇게 힐을 하면서 저만큼의 힐을 하면서 저만큼의 딜을 넣는 거지? 저 얼마나 바쁜 거지?
적을 발견했어요.
근데 가면 죽을 수도 있지.
부드러운 비처럼.
힐 주구장창 주고 있다. 얘 어떻게 살려? 나도 이제 차거든? 얘 그냥 죽여! 우리가 그냥 죽여, 얘들아! 그치? 뭐 있어, 뒤에? 그렇지! 승매! 아, 내 또 딜 이거밖에 못 넣네. 나 정지 너무 심하게 당해가지고 쫄아가지고, 아, 또 힐만 주구장창. 아쉽네요. 아쉬운 승리. 그래서 그냥, 맛있다. 맛있다. 나와버려. 겨우 지금 올랐네. 냠.